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삶과 말씀을 나누는 충청합회 교과방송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laughs> 예, 오늘도 이렇게 함께 하게 되어서 너무너무 기쁩니다. 십 일간인데요. 복음을 듣지 못한 이를 향한 선교 두 번째입니다.
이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하시니 그때로부터 그의 딸이 나으니라.
지난주에는 저희가 사도 바울이 아덴에서 선교했던 그 내용을 가지고 이방인들을 위한 선교, 또 직접 선교에 대한 부분을 우리가 나누게 되었는데, 이번 주에는 예수님이 두로와 시돈 상업도시, 정말 사람들이 많이 있는 그런 곳에 가서서 이방인을 향해서 선교했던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교과의 천십팔 년도 유엔에서 세계 인구의 오십오 퍼센트가 도시 지역에 거주하고 있다. 근데 이천오십 년에는 이 수치가 육십팔 퍼센트 증가할 것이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사실 우리나라는 더 심각합니다.
네. 네. 그렇죠. 특히 수도권에 많이 살잖아요.
예, 우리는 예, 구십일 퍼센트가 산다고 그러네요.
도시에. 도시예요.
예, 도시에 엄청나게 많은 인구가 도시에 다 몰려 있습니다.
그렇죠. 네. 네. 네.
그렇다면 우리가 이 도시를 향해서 어떻게 전도해야 될 것인지를 좀 살펴보는 일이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네.
이 도시에 하나님께서 구원하기로 준비된 영혼이 있을까요?
물론 있겠죠.
아,
왜냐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도시에 사는데 사실은 우리 하나님께서는 할 수만 있다면 모든 사람을 구원하기를 원하시거든요.
예, 그렇죠.
재림이 늦어지는 이유도 사실 그것 때문이라고 베드로 사도는 이야기했잖아요.
어,
창세기 삼 장 구 절을 봐도 하나님께서는 태초부터 잃어버린 자를 찾아오셨고 또 계시록을 봐도 여전히 동일한 사랑으로 계속 찾고 계신 것을 알 수가 있잖아요.
예,
그럼 가장 많은 사람들이 사는 지역은 도시인데 그곳에 없다면 그거 참 말이 안 되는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예, 예,
예수님께서도 그래서 이 땅에 계실 때 도시에도 많이 찾아가셨고 그 예수님의 그 선교는 인종, 지역, 뭐 국가를 다 넘어선 사실은 선교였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유대인뿐만 아니라 이방인들에게도 복음을 전했고 그들을 위해서도 일하시고 봉사하셨죠. 제자들은 어쩌면 약간의 편견이 있었을지 모릅니다. 근데 예수님은 그러한 모습으로 그들의 편견을 깨주시고 비전을 이제 보여주시죠.
예,
그러한 모든 것들이 오늘 우리로 하여금 도시에 있는 사람을 어떻게 바라볼 것인가, 또 우리와 다른 문화권에 있는 사람, 또 우리가 생각하는 전혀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볼 것인가에 대한 한 가지 모본이 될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예. 결론 부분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이번 기 교과의 핵심 내용이죠. 유대인들이 이방인이라고 부르던 사람들 중에 유대인보다 더 큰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 있었다. 예수님은 유대인과 이방인을 차별 없이 대하셨으며 모든 이들을 위해 구원을 주신다. 주님은 거대 도시와 이교로 가득한 땅에 오늘날에 우리가 주님이 하신 것처럼 복음을 들고 나가기를 원하신다.
우리를 가로막는 편견과 자만심 등을 극복할 때 우리는 이방 땅이라 여겨진 곳에서도 참된 믿음을 발견할 수 있을 것이다. 아, 어렵네요.
네.
<laughs> 예, 우리가 어, 도시에 가서 선교를 하는 것, 사실 어떤 면에서 봤을 때는 꼴보기 싫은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들이 이제 이기적이고 또 쾌락적이고 이런 것들 때문에 어, 어릴 때부터 이제 신앙을 했던 사람들에게서, 그리고 거룩한 삶을 살았던 사람들은 아, 그런 사람들과 어울리기 싫어하죠.
네.
예, 막 술 먹고 막 주변에서 행패 부리고 이런 사람들 보면 어떻습니까?
글쎄요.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착각하는 부분이 뭐 그런 사람들은 구원받지 못할 거야, 다른 사람일 것이다 라고 생각을 많이 하잖아요.
예,
그리고 섞이기도 원치 않고 가까이 가지도 원치 않는데, 사실 우리가 계속해서 함께 이야기를 나눠오는 것처럼 하나님은 그들도 구원하기를 원하신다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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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리고 그들 가운데도 분명히 준비된 사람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그런 편견을 우리가 깨야 된다라고 하는 게 오늘 교과에서 말하는 주된 내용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근데 실제로 다가갈 수 있어요?
못 다가가는 것 같아요.
<laughs> 그렇죠.
근데 교회에서는 사실 그런 시도를 좀 몇 번 했었어요.
예. 아, 그랬어요?
왜냐면 제가 학생전도사나 청년전도사를 할 때는 사실 뭐 세상적으로는 아무것도 아닌데 이제 뭐 우리가 봤을 때는 성적으로 문란하고, 그러니까 뭐 클럽에 가서 뭐 술 담배를 한다든지 그런 아이들한테 다가가려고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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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런, 어,
교회로 초청하고, 네, 같이 밥도 먹고, 네, 그랬던 기억이 있어요.
오, 음, 편견을 극복하셨네요.
네.
<laughs>
<laughs> 극복한 건 아니고 <laughs> 노력을 합니다.
극복한 건 노력.
제 위치가 있잖아요.
예, 그렇죠.
<laughs>
어, 이를 써집니다. 지경을 넘는 선교.
음.
이제 예수님께서 두로와 시돈 지방으로 들어가셨다라고 마태복음 십오 장 이십일 절에 나와 있는데요.
네.
예수님이 두로와 시돈에 들어가기 직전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바리새인들과 충돌이 있었습니다.
네.
갈릴리 지역에서 계속해서 복음을 전하는데 이 유대인들이 받아들이지 않는 거예요.
네.
특별히 갈릴리 지역은 또 예수님이 태어난 나사렛이 있던 곳인데 뭐 가족들도 예수님을 배척을 했었으니까요.
네. 그렇죠.
그런데 신기하게도 두로와 시돈 땅에 갔는데 그 땅에서 예수님을 구주로 받아들이고 예수님께 나왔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네.
그 땅은 사실은 유대인들이 봤을 때는 그냥 이교의 신전이 가득하고 장엄한 궁전과 상업과 시장과 시끄러운 소리와 서로 싸우는 소리 이런 거가 이제 많이 있는 도시였는데, 그곳에서 이제 예수님께서는 특별한 목적을 가지고 제자들과 함께 에, 가게 된 것이죠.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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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야기를 듣다 보니까 이 선교 지역으로 가서 직접 체험 활동을 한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예, 예.
저도 전도사 때 그런 일 해봤던 것 같거든요.
예, 예.
학회에서 어디 가서 전도해 해봐라, 지원해라.
아, 예, 예, 맞아요.
그러면 이제 뭐 낯선 지역이잖아요, 사실. 뭐 그런 소도시에 가서 이렇게 뭐 전도 활동도 하고 전도회를 위해서 뭐 준비된 특창도 하고 뭐 그렇게 했는데, 어, 여기 제자들도 그러한 일을 한 것 같아요.
예, 예. 예.
근데 예수님께서는 왜 제자들에게 이러한 활동을 하게 하셨을까요?
어, 그 당시 이제 제자들은 사실 두로와 시돈이라는 곳은 교제를 해서 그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삼는다라는 그런 인식이 전혀 없었습니다.
네. 네.
특별히, 어, 이방인과 교제하는 것에 대한 큰, 어, 트라우마 아니면은 큰 거부감이 있었죠.
네. 네, 네.
왜냐하면 사사시대에 어, 가나안 민족을 하나님께서 다 내쫓으라고 했는데 내쫓지 못하고 그 이스라엘의 민족이 걸림돌이 되어서 계속 하나님을 떠나게 되는, 예, 그런 역사가 있었고, 또한 솔로몬 시대에도 솔로몬이 지혜로웠지만 또 이방 딸들과 어, 통혼함으로, 예, 예, 멀리하게 되었죠.
네. 네. 그렇죠. 네. 통혼하고 또 하나님을 더 멀리 하겠죠. 예.
예. 그리고 아합 왕의 부인 이세벨도 두로 사람이었거든요.
네. 네, 네.
예, 예, 부자 동네에서 와가지고 시집 왔는데 그 이세벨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모든 나라가 타락했고 또한 선지자도 많이 죽였었습니다.
네. 네. 네, 네.
예, 그러니까 이런 역사를 계속해서 경험했던 이 제자들 또 그의 후예들은 이방인과 교제하는 것을 큰 부담으로 여겼을 뿐만 아니라 거부감으로 여겼던 것이죠.
네. 그렇죠.
예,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러한 거부감, 어쩌면 오랜 역사를 통해서 갖고 있었던 그런 편견?
예,
그런 것들을 좀 깨주기를 원하셨던 것 같습니다.
예, 맞습니다.
그래서 사실 국가와 어떠한 이러한 인종, 그리고 그들이 갖고 있는 그런 문화, 그런 것을 넘어서 어떻게 그들에게 다가가야 할까, 또 그들 대할 때 어떠한 마음가짐과 모습을 보여야 할까를 예수님께서는 모본을 보이신 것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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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근데 재림교회에서 살면서 우리도 많은 선교사들이 있고, 그런 선교사들이 선교를 할 때 어쩌면 이런 다른 문화권에 사니까 그때 제자들이 겪었던 그런 충격과 어려움을 어, 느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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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이렇게 모본을 보여주셨으니 우리도 어렵지만 이 장벽을 깨려고 노력을 좀 해보고 또 선교를 할 수 있도록 예수님의 모본을 따라가야 되지 않을까.
예. 각 교회에서도 사실은 우리가 전도를 할 때 가장 방해가 되는 것은 뭐 재정이나 뭐 이런 것들이 아닌 것 같아요.
네. 네.
솔직히 말해서. 어, 편견이죠.
편견인가요?
저는 그게 가장 크다고 봅니다.
네. 네.
저 같아도 어, 저 사람이 우리 교회 나오면은 좋을 것 같은 사람, 예, 건강한 가정과 또 안정된 직장을 가진 가정이 오길 바라지, 마을에서 욕먹는 사람을 <laughs> 교회로 데려오고 싶진 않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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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근데 우리가 그런 편견이 완전히 없을 수가 없어가지고, 아, 상당히 많은 기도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자, 월요일 수지입니다. 대중을 찾아서입니다.
어, 예수님이 가는 곳곳마다 많은 무리들이 모였어요.
네, 그렇죠.
그렇죠? 갈릴리 지역에 가면 많은 무리들이 설교를 듣고 또 환자를 데리고 오고 그래서 예수님께 치유를 받으려고 왔었습니다.
네.
이런 소문들이 막 많이 퍼지게 됐는데 그 갈릴리 지역의 웬만한 도시에서는 다 예수님께 나왔는데 두로와 시돈 지역에 있는 사람들은 나오지 않았어요.
네. 네.
그래서 예수님께서 두로와 시돈을 찾아가셨습니다.
어, 네.
예, 예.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무리를 보실 때마다 불쌍히 여기셨거든요. 항상 목자 없는 양같이 유리하는 것 같아서 너무 불쌍히 여겼는데 예수님께 찾아오지 않는 사람도 예수님께서는 불쌍히 여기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죠. 예. 이미 예수님의 입장에서는 찾아왔던 많은 예, 대중들이 있었거든요.
예, 있었죠.
근데 그들을 이제 케어하고 그들을 돌보기만도 사실 바빴을지 모릅니다.
예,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전도의 문을 여시려고 두로와 시돈을 찾아가셨다고 하는 것이죠.
예, 맞아요.
그래서 관심 없는 사람들에게도 찾아가셔서 그들을 구원하기 위하여 노력하시는 그러한 모습.
예, 예,
그게 어쩌면 오늘 우리가 배워야 될 그러한 선교적인 예수님의 모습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쩌면 우리는 오늘 좀 편견이 있어서 아, 이렇게 오는 사람들만이라도 감사하다, 뭐 저들까지 해야 되나 그렇게 생각할지 모르지만은 예수님은 한 명의 영혼이라도 소중히 여기셔서 찾아가십니다.
예, 예,
영감의 교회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국내에서나 국외에서나 선교 사업에 종사하기로 마음먹은 자들은 주의 이름으로 전진하여야 한다. 그들이 만일 은총과 능력을 얻기 위하여 하나님께 의논한다면 그들은 성공할 것이다. 처음에는 그들의 일이 작을지 모르나 계속하여 주의 경륜을 따르면 그 일은 점점 크게 될 것이다. 하나님은 살아계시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그가 누구이든지 또 어디에 있든지 간에 이기심 없는 헌신적인 일꾼을 위하여 일하실 것이다.
음,
그러니까 뭐 어려워 보이는 것들, 또 안 된다고 생각하는 지역도 우리가 하나님 의지하면서 나아간다면 결국 하나님의 일꾼으로 성공할 수 있다라고 하는 약속이 주어져 있습니다.
예, 예. 어, 화요소지에 보시면 두로와 시돈에서 어, 이제 실제로 그곳에서 어떤 일이 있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네.
마태복음 십오 장 이십이 절에 가나안 여자 하나가 그 지경에서 나와서 소리질러 가로되 라고 되어 있고요.
네.
마가복음 칠 장 이십육 절에 어, 또 같은 내용을 그 여자는 헬라인이요 수로보니게 족속이라 자기 딸에게서 귀신 쫓아주시기를 간구하거늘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네.
잘 아는 대로 두로와 시돈 지역에서 수로보니게 여인을 만납니다.
네. 네.
근데 마태와 마가가 서로 다른 관점에서 이 여인을 소개하였습니다.
네. 네, 네.
읽은 대로 어, 마태는 그 여인을 단순히 가나안 여인이라고 기록했지만 마가는 헬라인 수로보니게 족속이라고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이들의 기록의 차이점이 뭘까요?
마태는 단순히 이 여자를 뭐 그냥 이방인으로만 본 것 같아요.
예,
독자들이 이 이방인을 보면서 그냥 우상을 숭배하는 사람, 그리고 악한 생활 방식과 관습을 갖고 있는 사람, 그래서 유대 민족의 걸림돌이 되는 그러한 존재, 섞일 수 없는 그러한 사람, 그러한 사람으로 좀 바라봤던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들도 사실 그러한 편견들이 있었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예수님의 제자였지만은 유대인은 구원을 받고 이방인은 그럴 수 없는, 하나님의 나라의 일원이 될 수 없는 사람들이라고 어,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근데 마가복음은 어, 그렇게 바라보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아,
좀 더 따뜻한 마음으로 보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마가복음의 독자들은 이방인이었기 때문에 이 여인이 그저 어, 페니키아에서 태어난 수리아 혈통을 가진 헬라인, 그렇게 어떤 편견이 없이 좀 바라보는 것이죠.
예, 예, 예. 아, 예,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여인에게 간절한 소망이 있었고 딸의 생명을 염려하기 때문에 예수님께 찾아온 그러한 가련한 여인, 그러한 점으로 편견을 좀 벗어나서 이 여자의 필요와 욕구 중심으로 좀 바라본 것 같습니다.
음, 예, 예. 음, 음. 그 마가복음의 기록이 훨씬 더 동정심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어쩌면 마태복음의 기록은 그 당시에 갖고 있었던 유대인들의 편견을 좀 담고 있는 것 같아요.
예, 맞는 것 같습니다. 그 시대의 소망에는 유대인들의 교만이 세워놓은 분리의 담은 심지어 제자들까지도 이방 세상을 동정하지 못하게 하였다.
네.
그러나 이러한 장벽은 무너져야 할 것이었다.
네.
예. 그래서 영혼을 바라볼 때 동정심을 가지고 대하느냐, 아, 아니면 그냥 동네 사람이냐, <laughs> 마트에서 나랑 그냥 시비 붙는 사람이냐, 뭐 그렇게 바라볼 수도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laughs> 네. 굉장히 중요한 관점인 것 같아요.
예,
불쌍히 여기고 정말 도와줘야 되는 사람으로 바라볼 거냐, 아니면 나랑 전혀 관계 없는 <laughs> 사람으로 바라볼 거냐가 그 사람을 어떻게 대하는가를 결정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예수님께서 그런 동정심의 시각을 제자들에게 꼭 가르쳐 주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네.
수요일 소재에서는 그녀를 쫓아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사실 그 여인이 예수님께 나와서 내 딸을 고쳐달라고 소리를 지를 때 제자들이 한마디 합니다.
네. 네.
예, 십오 장 이십삼 절, 아, 그 여자가 우리 뒤에서 소리를 지르오니 보내소서, 예, 내쫓아달라고 하는 것이죠.
네. 네.
<laughs> 어, 이것은, 어, 제자들의 어떤 편견과 민족주의 사상이 깊게 깔려있던, 어, 내용이었습니다.
네. 그럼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말씀하셨을까요?
음,
여기 이십사 절에 예수님께서 대답하시네요.
예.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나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노라 하신대.
어,
근데 이 얘기 들으면은 어, 예수님도 그럼 제자들이랑 똑같이 편견을 갖고 계셨나? 그런 생각이 좀 들게 하는 그런 텍스트인 것 같아요.
그렇죠. 왜냐면 너한테는 뭐 안 해주겠다?
네.
지금?
그렇죠. 너한테는 안 왔다는 거죠. 너 안 도와주겠다 하는 것처럼 들리거든요.
어, 어, 나는 너를 위한 사람이 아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나눴던 내용과는 굉장히 다르기 때문에 이 구분을 잘 이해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이 말씀을 어떻게 이해하면 좋을까요?
어, 이것은 거울 치료입니다. 예, 상대방의 모습을 그대로 비춰서, 어, 상대방이 예, 내 모습을 보고 자신의 모습을 객관적으로 볼 수 있도록 해주신 거죠.
네. 네.
예수님께서 진짜로 그런 마음이 계신 것이 아니라 제자들의 모습과 생각을 그대로 표현해 주셔서 그들이 하지 말아야 할 행동을 반면교사로 보여주셨습니다.
네. 네.
예, 시대소망에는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네.
이 대답은 유대인들의 편견과 일치하는 듯이 보였지만 사실 암암리에 제자들을 책망하시는 말씀이었다. 그들은 나중에야 예수께서 자주 말씀하신 바 곧 자기를 영접하는 자들을 다 구원하기 위하여 세상에 오셨다는 말씀을 상기함으로 그 대답을 이해하였다. 어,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제자들과 또 예수님의 대답 이후에 그 내용들을 자세히 살펴보면 예수님께서 그 여자를 구원하려고 이끌고 있고 또 제자들에게도 교훈을 주려고 하고 있음을 자세히 볼 수가 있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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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십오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입니다. 여자가 와서 예수께 절하여 가로되 주여 저를 도우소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개라고 했네요.
예, <laughs> 개라고 했습니다.
<laughs> 야, 이거는 뭐,
네. 근데 이 개는 어, 동네에 상관없는 동물이 아닙니다.
네.
뭐 사자나 호-, 어, 사슴이나 숲에 사는 동물이 아니라 자기 집에 있는 개라고 한 것이죠.
네네. 네. 네. 아, 네.
예. 그래서 만약에 열성이 부족한 예수님을 쫓아왔던 사람이었다면 그 말 때문에 기분이 나빴을 것이었지만 이 여인은 이것이 자기에게 기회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네. 네. 네.
예수님께서 표면상으로는 거절을 했지만 이면에 그 여인을 생각하는 마음이 있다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네. 네.
그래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주여 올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네. 네.
네. 그렇게 하면서, 어, 이 여인의 믿음이 드러났을 때 예수님께서 이 여인을 칭찬하시고 제자들에게, 어, 이방 나라에 구원받는 사람이 있음을 보여준 것이죠.
네. 네. 이 말씀을 들으니까요.
예.
베드로 사도가 이방인을 향했던 편견이 어, 깨졌던 그런 이야기가 생각이 나네요.
예.
사도행전 십 장에 보면은 어, 점심때쯤에 베드로가 꿈을 꾸게 되죠.
예.
그때 이제 부정한 것으로 가득한 막 부정한 새들도 있고 뭐 동물도 있고 그러한 바구니가 이제 내려오게 되는데 거기서 이런 음성이 들리잖아.
예. 예.
이것을 다 잡아 먹어라, 먹어라.
예. 예.
그런 음성이 세 번이나 들리게 됩니다.
음.
어, 어떤 뭐 개신교의 이런 학자들은 뭐 이것이 뭐 음식물에 대한 <laughs> 아무거나 먹어도 된다, 뭐 <laughs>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는데, 사실 이 전후 이야기를 들어보면 이게 그거랑 전혀 관련이 없고, 어, 결국엔 이방인에 대해서 선교하는, 결국 그 다음에 이제 고넬료를 찾아가게, 찾아가게 되잖아요.
아. <laughs> 예, 예. 예. 그쵸.
그 전까지 베드로가 사실은 아직도 그 편견을 깨트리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음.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네가 어, 그들은 부정하다고 생각하지? 그들은 구원 못 받는다고 생각하지?
음.
아니야, 내가 그들을 깨끗하게 했다. 너의 편견을 깨라 라고 하는 것들을 이제 보여주신 거죠.
음.
그러니까 베드로가 그것을 보고 그 이상 가운데 깨닫게 됩니다.
예.
사도행전 십 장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베드로가 입을 열어 말하되 내가 참으로 하나님은 사람의 외모를 보지 아니하시고 각 나라 중 하나님을 경외하며 의를 행하는 사람은 다 받으시는 줄 깨달았도다.
예.
네, 그러니까 이 이야기는 편견을 깰 수 있는 이야기다라고 하는 것을 베드로 스스로가 이야기합니다.
예. 예. 영감의 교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네.
이것은 그리스도께서 베니게를 방문하시고 가나안 여인의 딸을 고치셨을 때 더욱 분명히 나타났다. 이러한 경험을 통하여 제자들은 많은 사람이 구원받을 가치가 없다고 생각한 사람들 중에도 진리의 빛을 갈망하는 영혼들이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다. 이리하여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 나라에는 국경, 계급, 제도, 귀족층이 없으며 그들은 만방에 나가 구주의 사랑의 기별을 전해야 한다는 진리를 제자들에게 가르치고자 하셨다.
네.
자, 목요일 소지입니다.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어, 이제 예수님께서 막판에 어, 이 여인을 칭찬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네. 네.
그렇죠? 어, 끝까지 예수님을 붙잡았던 자기가 개인 것처럼 그렇게 표현을 하셨는데, 그러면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먹지 않느냐라고 예수님께 끝까지 붙들었던 이 여인의 믿음을 이렇게 칭찬하죠.
네. 네.
여자야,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갈릴리에서는 예수님을 거절했습니다.
그렇죠. 네.
예, 수많은 사람들이 어, 당신이 정말 메시아면 그 증거를 대라, 그런 얘기만 했는데, 여기에서는 어, 거절하고 거절해도 끝까지 예수님을 붙잡고 당신이 우리를 구원해 주십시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네. 네.
어, 사실 누구에게 거절당하고 거절당했는데 또 다른 곳에 가서 나를 인정해주면 얼마나 기쁩니까? <laughs> 그렇죠?
그렇죠.
이 예수님께서 갈릴리에서 위로받지 못했었는데 두로에서 큰 위로를 받았습니다.
네. 어쩌면 뭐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유대인들이 더 믿음이 좋겠지. 그래도 이방인보단.
<laughs> 예,
그러니까 오늘날 우리도 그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예,
아, 저기 막 놀고 막 저기 클럽도 가고 이런 사람들보다는 그래도 착하고 <laughs> 교회 근처에 사는 사람이 더 낫겠지.
예, 예,
저들보다는 낫겠지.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아니라는 거죠. 그건 모르는 것입니다.
예, 예,
하나님께 준비한 사람이 분명히 있고, 당시 유대인들에 대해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과 함께 있는 동안에도 믿음이 적은 자들아 이렇게 얘기하실 때도 많았고, 또 마태복음 십칠 장 십칠 절에는 믿음이 없는 패역한 세대여 이렇게 얘기할 때도 있었지만, 지금 이 수로보게아 연인은 정말 믿음이 크다라고 하는 소리를 듣잖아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우리도 사실 편견 없이 저 사람 될 거야 안 될 거야 이런 생각 가지지 않고 그들을 향해서 나아가는 게 정말로 중요한 일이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맞습니다.
어, 우리가 오늘날에도 적용할 수 있는 한 가지 교훈은 믿음은 예상치 못한 곳, 즉 도시에서 외국인, 어, 이교도, 다른 종교를 가진 사람들 사이에서도 발견될 수 있다는 것이다.
그렇죠.
예, 그래서 우리는 겸손하게 예수님처럼 도시로 들어가서 진리를 제시하며 예수께 구원의 믿음으로 응답할 사람들을 반드시 찾아야 한다.
네. 사실 우리 교회도 동서중앙회가 제일 크잖아요.
네. 네.
그리고 시골 교회들도 많지만 더 많은 인구가 도시에 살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 이 내용이 굉장히 우리에게는 적합한 내용이라고 할 수 있죠.
예.
그들을 외면해서는 결코 안 됩니다.
예. 어, 함께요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가까이 그리고 멀리 있는 사람들에게 사랑을 나눌 수 있는 더 큰 믿음을 달라고 마음을 열고 하나님께 기도해 보십시오. 시작해요는요, 당신은 예수님과 세천사의 기별을 어떻게 알게 되었습니까? 여러분의 삶에서 예수님을 만남으로 경험한 영적인 축복 세 가지를 적고 안식일 학교 반원들과 나눌 수 있게 준비하십시오.
네.
예. 어, 금요일 소지입니다. 어, 시대소망 삼십삼 페이지인데요. 한번 읽어주세요.
유대인들이 이교인이라고 칭하던 사람 중에 메시아에 대한 성경상 예언을 이스라엘의 교사보다 더 잘 이해하고 있었던 자들이 있었다. 음. 그분이 죄에서 구원하실 자로 오실 것을 소망하는 사람들도 있었다. 철학자들은 히브리 사람의 제도의 신비함을 깊이 연구하려고 힘썼다. 그러나 유대인의 완고함은 빛이 전파되는 것을 방해했다.
예. 어, 우리가 또 예수님의 삶 속에서 많은 교훈들을 또 배우게 되고 더욱 겸손하게 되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복음을 위해서 어디까지 우리가 편견을 내려놓을 수 있는지 한번 다시 한번 주님께 기도하면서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묵상하심으로 교과를 마치겠습니다.